여러분, 제가 광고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을 위한 광고입니다. 뚱뚱한 건 참아도 머리가 빈 거는 참지 못한다. 제 식구들이 한 말입니다. 그래서 큰 마음 먹고 연휴가 낀 추석이 있었던 9월에 5주 동안 제 두 발에 손을 댔습니다. 혹시 부작용은 없나 싶어서 제가 직접 시연해보고 여러분께 광고를 해야겠다 마음먹었습니다. 자, 사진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자, 50대 남성 김용민입니다. 저예요. 자, 시술 전, 정말 헬기장이 있었어요, 제가. 자, 첫날 갔더니 저렇게 훤했습니다. 총 5번을 했는데 일주일에 한 번씩. 여러분, 5회차 보세요. 저 지금 빈대가 보입니까? 안 보이지요? 하나도 부작용이 없었습니다. 부작용이 있었으면 아예 광고를 안 하지요. 어떻게 여러분께 이걸 하라고 하겠습니까? 자, 빈머리가 꽉 채워졌습니다. 예, 빈머리가 까맣게 채워졌던 만큼 제 자존감과 자신감도 채워졌습니다. 안 해보고는 제가 광고 안 합니다. 자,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제가 라이브로 저를 좀 비춰주세요. 원샷으로. 예, 자, 어떻습니까? 보입니까? 보입니까? 예, 까맣지요? 여러분, 5주 동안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한 3시간 정도 두피 문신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모발이 비신 분들. 시술 전엔 이랬는데, 자, 그 위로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예, 올려보세요. 예. 자, 시술 후 5회차 후에 저렇게 까맣게 까맣게 바뀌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두피 마사지를 받은 듯 머리가 개운해졌고요. 또한 이제 탈모에 대한 여러 스트레스를 벗어던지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정윤서 원장님이 저를 만져주셨는데 얼마나 꼼꼼하게 세심하게, 정말 뭐랄까요, 가족에게 두피 문신하듯이 이렇게 해주셨거든요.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하나도 부작용 없었고요. 자신감만 만땅 채워졌습니다. 010-5919-7990, 010-5919-7990으로 여러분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정말 추천합니다. 와, 정말 만족도 최고입니다. 시술 전이 저랬고 위로 올려주세요. 자꾸 시술 전을 보여줘. 아까 볼 만큼 봤으니까. 자, 회차가 거듭될수록 머리가 덮여지더니 5회차 되니까 안 보여요. 살색이 안 보입니다. 네, 50대 남성은 바로 김용민 씨입니다. 김용민 씨.